할렐루야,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시월 칠일 목요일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을 주권적으로 선택하셔서 거룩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들이 제사장직을 행할 수 있었던 이유는 오로지 하나님의 전적 택하심과 은혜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택하셔서 거룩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제사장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일 절에 나타난 대로 제사장들은 거룩한 옷을 입고 제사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거룩한 예배를 주님께 드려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제사장된 저와 여러분도 거룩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기쁨과 또한 감사함으로 헌신해야겠습니다. 둘째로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파 이름이 각각 여섯 개씩 새겨진 호마노 두 개를 에봇의 두 어깨받이 사이에 붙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그 두 보석은 기념보석 또는 기억의 돌들이라고 불리웠습니다. 열두 지파의 이름이 새겨진 호마노를 짊어진 제사장의 모습은 제사장의 두 번째 역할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제사장들은 다른 사람들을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백성들을 위한 거룩한 중보자 역할이 제사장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리고 거룩한 제사장으로 삼으셨습니다. 하나님께 거룩한 예배자로 살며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기쁨으로 헌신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님은 제사장된 저와 여러분이 백성들을 짊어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즉, 거룩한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명이 제사장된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구약의 제사장들처럼 가족들, 또 이웃들, 또 이 땅의 많은 분들을 짊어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며 그들을 위해서 중보하는 거룩한 중보자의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부르시고 또 거룩한 제사장으로 삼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며 또 이웃을 중보하는 거룩한 중보자 역할을 감당하는 제사장들이 다 되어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성도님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삶의 현장에서 거룩한 제사장으로 사시기를 부탁드립니다.